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힘주시고 새날의 소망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 싸울 준비를 하고 요단강을 건너 사본으로 와서 입다에게 말하였다. 너는 왜 암몬 자손을 치러 건너갈 때에 우리를 불러 같이 가지 않았느냐? 우리가 너와 네 집을 같이 불태워버리겠다. 그러자 입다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와 나의 백성이 암몬 자손과 힘겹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불렀으나 너희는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하여 주려고 하지 않았다. 너희가 구하러 오지 않는 것을 보고 내가 목숨을 걸고 암몬 자손에게 쳐들어가니 주님께서는 그들을 나의 손에 넘겨 주셨다. 그런데 어찌하여 오늘 너희가 이렇게 올라와서 나를 대항하여 싸우려고 하느냐. 아멘. 로마서 12장 15절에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목사가 되기 전에 이 말씀을 보면서 가슴이 뜨거워지고 앞으로 이 말씀과 같은 목회를 하며 공동체를 세우고 싶다는 꿈을 꾸었었습니다. 그런데 2011년도 중국에 있을 때 함께 계시던 선교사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면서 뜻밖의 질문을 던지셨는데요. 함께 즐거워하는 것과 함께 우는 것 중에 무엇이 더 어렵겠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이 더 어려울 것 같으세요? 선교사님의 말씀은 함께 우는 것보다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더 어렵다 였습니다. 생각해보니 다른 이의 즐거움과 기쁨을 시기 질투하지 않고 진심으로 즐거워해 줄 수 있는 사이는 정말 진정 가깝고 의미 있는 사이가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에브라임 지파의 질투를 받고 있는 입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지파, 쉽게 말해서 12그룹으로 이스라엘은 나누어져 있었는데요. 에브라임이라는 지파는 므낫세라는 지파에 속했던 입다가 승리하는 것을 보고 시기와 질투 어린 말로 입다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받아야 할 영광을 대신 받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트집을 잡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싸움을 할 때에는 뒷짐지고 있었는데 큰 승리를 거둔 모습을 보고 왜 우리를 불러가지 않았느냐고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악해지고 살기 힘들어질수록 서로에 대한 미움 또 증오가 커지면서 타인이 잘 되는 것, 타인이 가지고 있는 기쁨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일들이 많아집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외부의 적이 아닌 내부의 적을 만나서 싸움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내 욕심과 내 영광만 추구하는 인생은 다른 이의 기쁨을 내 기쁨으로 느낄 수 없는 불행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마르틴 부버가 나와 너라는 유명한 고전에서 우리가 공동체로 살아야 하는 이유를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실 뿐만 아니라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한 것과 같은 이치이겠죠. 우리는 내 옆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즐거워할 때 함께 즐거워할 수 있고 행복할 때 같이 행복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같은 곳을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는 질투와 증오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내부에 있는 적으로 인해서 정말 싸워야 되는 싸움 하지 못하고 어려움과 문제에 빠질 수 있게 되겠죠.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의 가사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며 이런 꿈을 꿉니다. 진리와 복음이 아닌 것으로 서로 상처 주거나 자기 주장하여 미워하지 않는 공동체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한 사람이 독주하는 10걸음이 아니라 10사람이 내딛는 한 걸음으로, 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신시내티 한인장로교회 아름다운 작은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잘 하려고 하다 싸우는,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모습 되지 않도록 잘 못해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어디를 향해 걸어가나요? 늘 주님만 바라보는가요? 볼 수 없다고 들리지 않는다고 혹시 그대 가야 할 길 포기한 건 아닌가요? 주저앉고 싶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요. 주님께 더 조금만 더 가까이 모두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어디를 향해 걸어가나요? 늘 주님만 바라보는가요? 볼 수 없다고 들리지 않는다고 혹시 그대 가야 할 길 포기한 건 아닌가요? 주저앉고 싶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요. 주님께 더 조금만 더 가까이 모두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영원한 힘을 주시죠. 영원한 힘을 주시죠.